갤럭시 S25 새 기능 엄청나다고 난리 난 거 아시죠? 그런데 새로 사지 않아도 지금 쓰고 있는 갤럭시에서 업데이트만 하면 그 모든 기능을 그대로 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AI 셀렉트, 오디오 지우개 같은 최신 기능들, 핸드폰을 바꾸지 않고도 업데이트 한 번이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기능이 생겼는지 또 언제 어떻게 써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래서 갤럭시 One UI 7으로 업데이트 하자마자 꼭 써봐야 할 필수 설정들 제가 싹 정리했습니다. 복잡한 설명은 빼고 딱 필요한 기능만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One UI 7으로 더 똑똑해진 갤럭시의 기능들 하나하나 따라해 볼까요? 일상을 똑똑하게 우리집 생활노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One UI 7은 지난 1월 공개되어 4월부터 S24 폴드 플립 6를 시작으로 현재 순차 업데이트 중인데요. 아직 업데이트 되지 않은 기종도 곧 새로워질 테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저장해 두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바로 갤럭시 AI 기능인데요. 첫 번째, 제미나이 호출입니다. 제미나이는 구글이 만든 초거대 AI 모델이에요. 빅스비는 단순 명령어만 인식했다면 제미나이는 대화, 파일 분석, 동영상 요약 등 복잡한 명령도 한 번에 해결해주는 AI 기능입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핸드폰의 전원 버튼을 길게 꾹 눌러주세요. 짠! 이제 빅스비 대신 훨씬 똑똑한 제미나이가 호출됩니다. 강남역 맛집 찾아서 다음 주 토요일 저녁 5시 일정 추가해줘. 이렇게 여러 앱을 거쳐야 하는 과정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고, 왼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파일을 업로드해서 분석 요청을 하거나 긴 유튜브 강의 링크를 넣어놓고 요약을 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어요. 진짜 똑똑해졌죠? 근데 굳이 제미나이를 쓰고 싶지 않다면 홈 화면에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서 톱니바퀴, 설정에서 아래로 쭉 내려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가 주세요. 중간쯤 측면 버튼 보이시죠? 지금은 길게 누르기가 디지털 어시스턴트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제미나이인데요. 이걸 빅스비나 전원 끄기 메뉴로 바꿔주면 됩니다. 또는 이건 그대로 두고 두 번 누르기를 활성화하고 애플리케이션에서 빅스비를 선택하면 전원 버튼을 꾹 눌렀을 때는 제미나이, 두 번 눌렀을 때는 빅스비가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자연어 검색 기능입니다. 이제 복잡한 설정 메뉴를 일일이 찾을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메뉴를 찾느라 영상을 여러 번 다시 보시거나 목록을 한참 뒤적인 적 있으시죠? 이제 그냥 하고 싶은 말을 검색창에 입력하면 AI가 알아서 관련된 설정을 찾아줍니다. 핸드폰 설정에서 돋보기를 눌러서 검색창을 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 내 핸드폰의 문제를 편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충전이 잘 안 돼 라고 입력하면 짠! 충전과 배터리랑 관련된 항목들이 추천으로 쭉 뜨고, 화면이 너무 빨리 꺼져 라고 입력하면 화면이 계속 켜져 있도록 도와주는 항목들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AI 셀렉트입니다. 단순히 화면 일부를 캡처하거나 영역을 복사하던 기존 Smart Select 기능에 생성형 AI 분석 기능이 추가되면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제 단순 복사가 아닌 캡처한 내용을 이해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AI가 선택한 영역을 인식하고 요약을 하거나 번역을 하거나 문체 스타일을 바꾸는 등 적절한 기능을 추천해 준답니다. 우선 AI 셀렉트 기능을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엣지 패널을 활성화해 주셔야 하는데요. 핸드폰 설정에서 검색창에 엣지라고 입력해 볼까요? 여기 엣지 패널이 뜨죠? 이걸 활성화해 주시면 어디서든 바로 AI 셀렉트, 그리기 어시스트, 그리고 번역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AI 셀렉트 기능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정이 포함된 문장을 선택하면 이렇게 바로 일정 추가를 할 수 있고요. 뉴스 기사를 드래그하면 핵심만 요약을 해줍니다. 또 영어 기사는 이렇게 번역을 해주니 정말 편리하죠? 이미지 안에 있는 텍스트도 동일하게 인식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Smart Select에서 인기가 많았던 기능인 GIF 만들기도 여전히 가능합니다. 네 번째, AI가 명령한 대로 그림을 그려주는 그리기 어시스트인데요. 대충 그린 그림도 다양한 스타일로 만들어주고 사진도 그림으로 변환 가능하니 심심할 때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엣지 패널 세 번째에 통역도 있습니다. 해외여행에서 바로 통역 기능을 켜서 대화하면 편하겠죠? 자, 이제 여기까지 아셨으면 AI 기능 반은 벌써 정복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신기하고 편리한 통화 어시스트인데요. 통화 녹음을 텍스트로 자동 변환해주고 요약도 해주는 기능입니다. 통화 설정에 통화 녹음에 들어가면 텍스트 변환 어시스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통화 녹음을 텍스트로 자동 변환을 활성화해 주시고, 요약이 필요하다면 위쪽에 있는 텍스트로 변환된 녹음 내용 요약도 활성화해 주세요. 이 요약을 활성화해두면 통화뿐만 아니라 음성 녹음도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음성 녹음 앱에서 녹음본을 텍스트로 변환하면 이렇게 요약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통화 설정에 있는 실시간 통역을 활성화하면 통화 중 실시간으로 통역이 가능합니다. 진짜 갤럭시 AI 너무 똑똑하죠? 여섯 번째, 웹페이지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브라우징 어시스트입니다. 지금까지는 웹페이지에서 아래쪽에 반짝이는 별을 누르면 내용을 요약하거나 번역을 해줘서 뉴스나 블로그를 볼 때 굉장히 편했는데요. 이제 주요 내용을 읽어주는 기능까지 생겼습니다. 핸드폰을 볼 수 없을 때 이렇게 소리로 들으면 편하겠죠?
날씨, 오후부터 중부에 약한 봄비, 산지 강풍 유의. 오늘 오후.
속도 조절과 번역도 할 수 있답니다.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특히 강원.
이 기능들도 브라우징 어시스트 설정에서 모두 활성화, 비활성화 선택할 수 있으니 편하게 설정해 보세요. 일곱 번째, 아주 똑똑해진 동영상 지우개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제 촬영한 동영상에서 연필을 누르고 가장 오른쪽에 음향에서 오디오 지우개를 선택하거나 동영상에서 반짝이는 별을 누르면 오디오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으로 영상 속 바람 소리나 차량 소리 같은 소음을 제거하면
이제 동영상에서 소음을 지울 수 있습니다.
깔끔한 영상을 만들 수 있겠죠? 동영상뿐만 아니라 사진 편집도 한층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잘 나온 얼굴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답니다. 이건 조금 뒤에 카메라 기능과 함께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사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제일 먼저 체감되는 것은 따로 있었죠. 바로 전체적인 디자인의 변화. 앱 아이콘이나 배터리, 알림창 등 스마트폰 분위기 자체가 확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로 앱 아이콘 디자인이 한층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바뀌었는데요. before after를 보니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지죠? 저는 컬러가 풍부해져서 훨씬 입체적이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홈 화면 설정에서 앱 크기를 3단계로 조절할 수도 있고 앱 아이콘 밑에 앱 이름이 보이지 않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앱 라벨을 비활성화하면 홈 화면에서 앱 이름이 사라져서 깔끔해진답니다. 또 이렇게 가로로 돌리면 배치가 달라진 거 보이시죠? 이전보다 훨씬 사용하기 편하게 변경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폴더 크기를 설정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앱들이 담겨있는 폴더를 꾹 눌러서 넓은 공간으로 이동시킨 후 다시 꾹 눌러서 확대를 선택하면 폴더 자체를 크게 설정할 수 있고 홈에서 바로 폴더 안에 앱을 터치해서 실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여지는 부분뿐만 아니라 실제 사용도 훨씬 편해졌죠? 세 번째, 배터리 아이콘도 한눈에 보기 쉽게 변경되었습니다. 배터리 잔량 표시와 아이콘이 따로 있던 것이 업데이트되면서 알약 모양 안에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도록 바뀌었습니다. 또 충전선을 연결할 때 뜨는 애니메이션도 알약 모양으로 둥글둥글하게 변경되었어요. 그리고 위젯도 직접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도록 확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홈 화면을 꾹 누르면 하단에 위젯 보이시죠? 여기에 들어가면 다양한 위젯 리스트가 있습니다. 각 항목마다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디자인이 있으니 원하는 모양으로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위젯은 추가 후 꾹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가면 모서리 모양을 선택할 수 있어서 각자 취향에 맞게 화면을 꾸미기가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보니 확실히 이번 업데이트에서 디자인을 많이 신경 쓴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전체적인 경험을 훨씬 부드럽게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직후 불편하다고 느끼셨을 변화, 바로 퀵 설정창입니다.
이전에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설정창과 알림창이 동시에 나오고 한 번 더 쓸어내리면 퀵 설정창이 나왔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설정창과 알림창이 나뉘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을 쓸어내리면 퀵 설정창이 나오고 왼쪽이나 중앙을 쓸어내리면 알림창이 나오게 바뀌었습니다. 설정과 알림이 나누어져서 편하다는 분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기존 방식에 익숙해서 오히려 어색하고 불편하다고 하시는데요. 업데이트된 One UI 7을 사용하면서 퀵 설정창만 예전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른쪽 상단을 쓸어내리고 전원 아이콘 옆에 있는 연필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설정창의 순서를 변경할 수도 있고 왼쪽 상단에 있는 빠른 설정창 설정으로 들어가면 따로 보기와 함께 보기 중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전 방식이 편하시다면 함께 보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로 진짜 좋아진 건 따로 있죠. 어떤 기능들이 생겼는지 꼭 끝까지 보시고 적용해보세요. 우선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기능, 나우바가 생겼습니다. 요 알약 모양의 길쭉한 바 보이시죠? 이게 바로 나우바입니다. 핸드폰에 현재 작업 중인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음악을 듣거나 유튜브를 보다가 홈으로 나가면 이렇게 상단 나우바에서 미디어 정보가 뜨면서 플레이가 계속되고요.
우리는 그중 겨우 10%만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화나 카톡, 유튜브 말고도 숨은 기능이 정말 많은 스마트폰.
나우바를 쓸어내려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거나 다음 음악이나 영상으로 넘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진짜 스마트하게 사용할 시간입니다. 놀랍게도.
그리고 제가 출퇴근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는 나우바 기능은 경로 안내입니다. 자동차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대중교통 경로 안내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이버 지도 앱에서 출발지와 도착지를 설정하고 내가 이용하고 싶은 대중교통을 검색해서 바로 안내 시작 또는 안내 시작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홈으로 나가면 이렇게 나우바의 길 안내가 시작됩니다. 업데이트하면 기본적으로 이 나우바가 활성화되어 있을 텐데요. 혹시 이 나우바가 나오지 않는다면 핸드폰 설정에서 잠금 화면 및 AOD 중간에 있는 나우바로 들어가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싶은 정보 앱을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미디어 플레이어와 네이버 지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앱을 필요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혹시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구글 스포츠를 활성화하시고 응원하는 팀이나 리그를 등록해 두세요. 그리고 이제 잠금 화면을 내 필요대로 꾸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잠금 화면에서 좌우로 넘겨서 내가 자주 쓰는 앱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데요. 이걸 바꿀 수 있습니다. 핸드폰 설정에서 배경화면 및 스타일로 들어가면 잠금 화면과 잠금을 풀었을 때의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잠금 화면을 터치하시면 화면이 이렇게 크게 확대되고 이제 꾸밀 수 있게 됩니다. 우선 아래쪽에 좌우에 있는 동그라미를 눌러서 잠금 화면을 해제하지 않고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앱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상단의 시간을 누르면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이전보다 훨씬 다양한 스타일과 컬러, 크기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위젯을 추가할 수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를 사용해 보니 일상에서 가장 유용한 것은 잠금 상태에서도 오늘 할 일을 확인할 수 있는 reminder 또는 캘린더였고요. 녹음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음성 녹음을 설정해 두시면 굉장히 편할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카메라와 갤러리가 얼마나 똑똑하게 바뀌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카메라 설정 디자인이 깔끔하고 촬영에 편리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업데이트된 카메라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바로 느끼셨죠? 상단에 있던 옵션들이 아래로 내려왔고 4개의 점 안에 깔끔하게 정리되었고요. 더보기를 누르면 전체 화면 중앙이 아닌 하단 팝업으로 선택하기가 훨씬 편해졌어요. 상단 메뉴도 모두 오른쪽에 있어서 확실히 한 손가락으로 촬영 설정을 조작하기 편해졌죠? 두 번째, AI가 베스트 얼굴을 찾아줍니다. 단체 사진을 찍을 때 누군가는 눈을 감아서 모두가 잘 나온 사진을 찾기 힘드셨죠? 이제 촬영 후 잘 나온 얼굴을 고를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사진을 열고 하단 연필을 선택하고 가장 오른쪽 동그라미 4개 아이콘을 누르면 여기 베스트 얼굴이라고 뜨죠? 이걸 선택하면 이렇게 AI가 잘 나온 얼굴 3개를 추천해줍니다. 최대 5명까지 얼굴을 인식해서 각각 잘 나온 표정을 추천해주니 모두 잘 나온 단체 사진을 이제 찍을 수 있겠죠? 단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사진을 촬영할 때 모션 포토를 켜고 촬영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모션 포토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모션 포토로 촬영을 하고 갤러리로 가면 여기에서 짧은 순간을 앞뒤로 반복하는 부메랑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순간을 천천히 재생하는 슬로우 모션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사진이 좋다면 모션 포토를 끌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를 사용한 생성형 편집이 거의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찍다 보면 사진 속에 필요 없는 사물이나 사람을 지우고 싶을 때가 있죠. 특히 여행 가서 사진을 찍으면 모르는 사람이 같이 찍혀서 불편할 때가 많은데요. 지금까지 AI 지우개를 사용하셨다면 이제 더 완벽한 생성형 편집을 사용해 보세요. 갤러리에서 사진을 열고 하단 반짝이는 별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동하거나 삭제할 대상을 선택하거나 테두리를 따라 그리세요 라고 뜨는데 지우고 싶은 영역을 선택하고 지우개를 누른 다음 생성을 선택하시면 짠! 진짜 완벽하게 사진이 완성되었죠? 이 기능이 너무 신기한 게 그림자까지 깔끔하게 싹 지워서 애초에 없던 것처럼 사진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도 꼭 활용해 보세요. 오늘은 업데이트된 갤럭시 One UI 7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배터리 보호 기능을 최대로 선택했을 때 이전에는 고정으로 80%까지만 충전되던 것이 이제 80, 85, 90, 95% 중 직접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배터리가 5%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화면이 어두워지는 화면 밝기 자동 감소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상황의 루틴을 추천해주는 탭이 생겼으니 살펴보고 필요한 루틴은 추가하면 좋겠죠. 메시지 설정에서도 악성 메시지 차단 기능이 더 강력해졌는데요. 인텔리전스로 차단을 활성화해두면 AI가 차단을 도와주어 보안을 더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불편했던 것 중에 하나, 캘린더 이동도 이제 그냥 꾹 눌러서 드래그만 하면 쉽게 옮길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히 핸드폰이 예뻐지고 빨라진 것을 넘어 AI로 더 똑똑하고 편리하게 내 스타일에 맞게 갤럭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기능들만 잘 활용해도 새 핸드폰으로 바꿀 필요 없이 훨씬 스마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꼭 영상 다시 보시면서 하나씩 따라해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꿀팁들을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일상을 똑똑하게 우리집 생활노트였습니다. 그럼 안녕!